사람들은 인간의 삶을 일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인간의 삶은 삼생입니다. 엄마 뱃속에서 십 개월, 이 땅에서의 백 년, 그리고 죽고 나서 영원히 사는 생, 세 가지죠. 가장 중요한 생은 무엇일까요? 뱃속에서의 십 개월이 중요합니다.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태어나서의 백 년의 삶이며 그보다 중요한 것은 죽고 난 후에 영원한 삶입니다. 이 땅에서의 백 년 동안 잘 먹고 잘 사는 것 중요합니다. 그러나 영원한 생명을 어디서 보낼 것인가 하는 것을 결정하는 것은 더더욱 중요합니다. 어떤 면에서 앞의 생은 뒤의 생을 잘 보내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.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 천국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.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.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 이로소이다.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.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영생을 얻어 나를 천국에 데려가기 위해서입니다. 천국은 예수님을 거치지 않고 갈 수 없습니다. 예수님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.